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저는 부회장 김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덕한방병원 레지던트 이지은 한의사라고 합니다. 이십 년 이상 대선배인 김지영 원장님과 같이 촬영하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그런데 원장님 혹시 부자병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음, 부자는 되더라도 부자병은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부자병은 서구화된 식생활로 인해서 확 늘어난 당뇨나 통풍, 비만 질환을 지칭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역시 김지영 원장님만 알고 계시는군요. 그러니까 저희는 부자병 중에서도 이번에 당뇨병에 대해서 할 생각인데요.
네.
보건복지부의 이천십구 년 조사에 따르면 삼십 세 이상의 성인 십일 퍼센트가 당뇨병이라고 해요.
네. 음. 네.
오늘은 그 당뇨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흔한 질환인데요. 저희 가족 중에도 당뇨가 있으셔서 저도 관심이 많은 부분이에요. 보통 당뇨 환자분들은 당뇨라고 하면은 양방 치료만 생각하시기 쉬운데 사실 한의학적으로 오랫동안 당뇨를 치료해 왔죠. 한의학에서는 소갈이라고 하는 글로 옛 문헌에 어, 나와 있는데요. 우리 당뇨에 해당하는 소갈 어떤 증상으로 설명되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소갈의 증상은 옛 한의학 문헌에서 상소, 중소, 하수로 나눠서 설명하는데요.
네. 음. 네.
상소는 물을 많이 먹어도 갈증이 나는 것, 중소는 음식을 먹어도 체중 감소가 일어나는 것, 하소는 기름진 소변을 많이 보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음. 네.
간단하게 말하면은 다음, 다식, 다뇨의 삼다, 그리고 체중 감소의 일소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현대의 당뇨와 증상이 같네요. 그러면 우리 소갈이라고 하는 당뇨병이 그 현대의 원인과 같았나요?
어, 먼저 기름진 음식이나 과도한 음주와 같은 좋지 못한 생활 습관이나 아니면 일상생활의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어서 우리 몸에 조열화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럼 이에 따라 진액이 소모하게 되는 결과를 유발하고 장기에는 손상을 주고 염증을 일으켜서 만성적인 소갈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네. 화열과 진액 부족. 어떻게 보면 생소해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보통 당뇨라고 하는 것의 원인은 현대의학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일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자가면역으로 인한 베타세포의 파괴를 특징으로 하는 것이고요.
네. 네.
이형 당뇨병 같은 경우에는 과식이라든지 운동 부족 같은 생활 습관의 원인으로 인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특징으로 하게 됩니다.
보통 임상에서 보면 흔히 당뇨라고 하시는 경우는 건강검진을 통해서 이 혈당이 높다는 것을 체크받게 되는 건데요. 보통 이런 분들이 대부분 사실은 실제적인 당뇨, 췌장 손상형 당뇨라기보다는 자기가 활동량보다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게 됨으로써 일어나는 일시적인 고혈당 증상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앞으로 이제 관리를 안 할 경우에는 정말 당뇨로 진행이 되거나 또 당뇨의 합병증까지도 더 증가되게 되기 때문에요. 이런 고혈당을 가진 여러 많은 분들이 한의원에 오셔서 이 건강관리나 그리고 식사관리 이런 걸 통하면 충분히 당뇨로 진행되지 않고 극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의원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아, 네. 정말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당뇨를 어떻게 치료하는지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제가 일하고 있는 장덕한방병원에서도 당뇨해독센터를 통해 다양한 분들이 당뇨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얻고 계세요.
네. 네.
이게 한의원에서는 실제적으로 약과 침을 통해서 당뇨를 치료하게 됩니다. 아, 네.
음.
첫째로 약에서는 한량한 기운을 가지고 신맛을 이용한 약을 좀 이용을 해서 단기적으로는 몸의 화열을 끄고 장기적으로는 몸의 진액 감초를 보충하게 되는 것이죠.
네. 네. 우리 소갈의 원인을 화열과 진액 부족이라고 했는데 이 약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우리 몸의 불균형, 이게 지나친 피로로 인한 오장육부의 기능 부족은 보해주는 치료를 하고, 또 이제 체중이 좀 원인이 되어서 비만 환자분들은 체중 감소에 포인트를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은 한의학 치료는 전방위적으로 환자의 체질과 상황에 따라서 당뇨 치료가 가능한 것이겠죠.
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당뇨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실제 연구나 논문도 많이 있죠?
아, 네, 물론입니다. 중국의 경우에서는 공식적으로 당뇨를 중의학 치료가 어, 굉장히 효율적인 질환으로 대표적으로 공- 인정을 했고요.
네. 네, 네.
저희 한국에서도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백여 편에 이르는 한방 관련 당뇨 논문이 나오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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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어서 하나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예를 들어서 하나를 소개하면 이천이십 년에 대한내과학회지에서 나온 논문인데요.
네.
이게 어, 양방의 혈당 강화요법과 한방의 경구보험 의료제제, 한방 가루약이죠.
네. 네.
그걸 이용해서 병용치료를 했더니 양방 혈당 강화요법만 쓰는 환자들보다 훨씬 더 유의미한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의료보험 그 가루약이라고 하는 거를 이게 정량화되어 있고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투약을 함으로써도 훨씬 더 그 당뇨 환자들의 증상이 개선이 많이 되네요.
아, 네, 맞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약은 양방처럼 당뇨약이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환자들의 상황이나 체질에 따라서 환자에게 맞는 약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의 불균형을 맞춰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음. 네, 제가 중국에서 가장 다빈도로 쓰이는 당뇨 처방이 보중익기탕이라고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런 보중익기탕은 대표적 보약인데 이렇게 몸을 건강하게 기혈순환을 시킴으로써 이 당뇨가 회복된다라는 뜻이니까 한의학적인 장점을 잘 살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체질 개선도 하고 당뇨도 잡고 한의학적 당뇨 치료는 일석이조인 거죠.
예, 그럼 혹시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당뇨 환자분한테 조언해드릴 팁이 있을까요?
아, 네. 근데 이거는 당뇨 환자분들도 모두 다 알만한 내용이신데요.
네.
간단하게 말하면 잘 자고, 그리고 운동하고, 음주 줄이고, 과일 줄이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음, 네. 기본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네, 네, 네.
네네네. 또 우리 이재만 선생님께서 사상의학에서 권해주신 팁이 있죠?
네. 음. 음. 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소갈이라는 게 환자의 마음이 너그럽고 관대하지 못하고 작은 일에 좀 집착하고 그리고 조급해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하였으니 우리 이제 크고 작은 일을 이제 웬만하면 넓은 관점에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뇌는 그 당분만을 에너지원으로 쓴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정신적으로 잔머리를 굴린다든지 너무 정신적 노동을 많이 할 경우에 당연히 당분이 땡겨서 당뇨가 악화되겠죠.
네네.
그래서 이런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마음의 평정, 행복을 찾는 게 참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또 다른 팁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 네. 지압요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소개하고 싶은 혈자리는 합곡태충 족삼리입니다.
네. 아, 네. 중요한 혈자리죠.
네네.
네.
이러한 세 가지 혈자리는 한의학에서 비위기능과 관련이 있는데요.
네.
이러한 것들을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평소에 누르시거나 혹은 지압 스티커를 이용해서 자극을 해주시면 좋을 포인트들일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그리고 아무래도 개인적인 차이가 많기 때문에 꼭 한의원에 방문하셔서 진료 후에 어떤 처방을 받는 게 좋겠죠.
네, 맞습니다. 이제 혼자서 이렇게 지압하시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자기 체질에 맞는 정확한 치료를 받으시려면 당연히 한방 한의원에 찾아가셔야 되겠죠.
네. 네.
음.
이렇게 지압자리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가장 바쁜 시기에 우리 젊은 후배 한의사 같아요. 이렇게 유튜브 촬영에 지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촬영도 보시는 분들께 꽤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랬으면 정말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